진하나 이야기.
타격과의 오차 영 점 영영영영일 초 이내에 주력이 충돌하는 순간 공간은 일그러지며 주력은 검게 빛난다. 그것이 흑섬.
흑섬!
드디어 손에 얻었다.
어, 안 돼!
달, 고마워. 옥규를 잡아내줘서.
라, 라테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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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옥규! 제, 젠장.
다, 달아.
라, 라테. 어?
아.
라테? 캉! 라테!
<laughs>
제, 젠장.
죽, 죽어.
이, 이러지 마! 제발! 그, 아! 그, 어,
연용참.
거! 아, 아,
찔렀다.
아, 라테.
넌 모두를 구하고 싶어하는 욕심 때문에 방해돼.
뭐?
네가 방해만 하지 않는다면 대식가는 손쉽게 구할 수 있어.
그, 그게 무슨...
그러니까 이제 죽어. 지금까지 고마웠다, 달. 응? 주구가 뽑히지 않는다고?
그 상태로 주구 꽉 잡고 있어, 라테!
어?
그 손가락 완전히 소화되기 전에 지금 즉시 토하게 만들어줄 테니까.
뭐?
이, 이 정도 거리라면 가능해.
다, 달.
아파도 참아, 라테. 진심으로 미안해.
안 돼.
흑섬!
그,
흑섬! 흑섬!
그, 그, 그,
흑섬! 흑섬! 뭐? 흑섬!
가.
으, 되, 됐다.
으, 으.
아, 옥규, 라테, 미안. 이 주물은 내가 봉인시켜둘게. 어! 어!
멈추지?
너 뭐 하는 짓이야?
뭐 하는 거긴 지원 요청 온 거지.
지원 요청? 지금 내 목에 주구를 가져다 댄 게 지원 요청인 거냐?
어, 너의 그 멍청한 행동 때문에 지원 요청으로 도와주는 중이거든.
뭐? 설마 너도 이 손가락을 탐내는 거야?
뭐래. 지금 옥규 선생이랑 라테 선생이 저주에 걸린 거 보면 모르겠냐?
어?
저 주물을 만지게 되면 저주에 걸리는 것 같아서 널 막는 중이야.
어, 어, 어,
그러니 지금 이 상황 고마워해라.
어, 알겠어. 고, 고맙다.
일어나.
어, 아,
지금 상황을 보면 저 주물의 저주는 욕망.
욕망?
아무리 모든 걸 가진 사람이어도 본인이 가지고 싶어하는 게 있긴 마련이지.
그렇지.
옥규 선생과 라테 선생은 스스로 항상 부족하다 생각했기에 저 주물을 먹게 된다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욕망 때문에 저주에 걸린 거지.
아,
그러니 너도 혹시 모르니까 절대로 저 주물에 손대지 마.
음, 다시 말하는 거지만 고맙다.
별 말씀을.
근데 넌 어떻게 알았어? 이 모든 상황을?
피해주법.
어?
저기.
음? 아, 아, <laughs> 진짜 가만 보면 사기적인 술식이라니까?
내가 무슨 사기적인 술식이야. 어이가 없네.
그것보다 이 주물 어떻게 챙겨?
그러게, 나도 그걸 고민 중이야.
잘생긴 이 아빠가 알려줄까?
어, 어, 아빠!
어?
<laughs> 내가 매철한 아이구나.
뭐야, 날 알아?
알고 말고 그 통곡 안에 있는 천사랑도 아는 사이란다.
뭐?
<laughs>
그럼 통곡한테 말 좀 해줄래?
어?
나랑 이야기 좀 하자고.
음, 글쎄, 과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할까 잘 모르겠네.
말해, 동국한테.
매초, 지금 뭐 하는 거지?
나한테는 이것보다 중요한 게 없거든.
중요, 그 주구 당장 내려.
말해, 동국한테.
그 주구 당장 내려!
말을 하고!
<laughs> 역시 들은 대로 개념이 없구만.
뭐? 어?
혼자 왜 그러지? 갑자기.
어? 이게 무슨...
어디 아픈 곳이라도 있니?
어, 환상? 당신 정체가 뭐야?
난 그냥 평범한 목욕탕을 운영하는 주인장이란다.
주인장?
매초,
달, 혼내지 마.
어? 혼내지 말라고?
음, 저 아인 저런 게 매력이니까.
하, 어, 대신 한마디만 할게.
어?
다음부터 내 아빠한테 그딴 식으로 행동했다가는 넌 죽어.
어,
<laughs> 지 엄마를 닮아서 말하는 게 강하군.
어, 알겠어. 미, 미안.
자, 어색한 분위기가 이어질 것 같은데 이 주물 봉인에 대해 알려줄까?
어, 어!
이 주물은 너희가 알듯이 절대로 만지면 안 돼.
그럼 어떻게 봉인시키는데?
저주로.
어?
저주는 저주로 봉인시켜야지.
그게 무슨 말이야?
봉인주법. 어떤 물건이든 살아있는 생명체만 아니라면 봉인시킬 수 있는 주법이지.
오, 오.
이건 이 애비도 한 번밖에 본 적 없지만 기억을 더듬어서 해볼게.
어, 어, 알겠어.
그럼 잘 보고 배우거라, 달.
어,
봉인주법. 봉쇄.
여, 역시 우리 아빠!
뭐, 뭐냐?
어?
너희 아빠도 모방술식 사용자냐?
어, 어.
<laughs> 너 앞으로 나한테 사기적인 술식이라 하지 마라. 넌 내가 본 술식 중에 제일 사기니까.